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대호 선수가 저번에 은퇴 투어를 자진 철회를 했는데 우여곡절 끝에 KBO에서 10개 구단과 합의를 해가지고 올해 은퇴 투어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거는 뭐 솔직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제가 이대호 선수가 롯데 선수라고 그런 게 아니고 이대호 선수가 다른 팀 선수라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리면서도 정말 안타까워했는데 결국 뭐 KBO가 이대호 공로를 인정해가지고 10개 구단과 합의해서 은퇴 투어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저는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나 뭐 다른 분들, 반대하시는 분들 이거 영상 보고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당연히 해줘야 될 선수들은 해줘야 됩니다. 왜 그거를 반대를 하는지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이대호 선수가 통산 1829경기, 올해 빼고 1829경기에 통산 3할 7리, 그 다음에 통산 351홈런, 그 다음에 2020안타, 1324안타, 그 다음에 919득점, 그리고 또 개인 기록으로는 9경기 연속 홈런 세계 신기록, 그리고 개인 타이틀 7관왕, 타격 7관왕, 이렇게 한 거는 진짜 이 정도가 아니고 이렇게 했으면 해줘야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저는 참 이런 걸 보고 반대하는 사람들 보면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왜 반대를 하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대호가 싫은 겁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 아닙니까? 그 사람이 싫더라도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 지적을 하고 잘한 거는 잘했다 해야죠. 이 사람이 아무리 싫다고 잘한 것까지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닙니까? 뭐 이대호 선수가 그 선수협 회장 이런 부분을 관련해 가지고 뭐 인성도 이야기하고 그러는데, 뭐 잘못된 거는 당연히 잘못됐다 해야죠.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죠. 뭐 잘못된 거는 맞다 할 수는 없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 하고, 그리고 좀 잘한 거는 또 잘했다 하고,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냥 다 싫은 겁니다. 잘한 것도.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저도 싫어하는 사람들 있지요. 싫어하는 사람들 있지만 싫어해도 또 잘하는 건 또 잘한다고 합니다. 맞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는 게 상식입니다. 상식. 그러니까 정말 좀 앞으로 만약에 이대호 선수가 이게 은퇴 투어 안 됐으면 뒤에 또 만약에 최정도 있을 거고 최정 선수도 있을 거고 이런 선수도 하기 부담스럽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뭐 최정 선수가 못했다는 건 아니지만 이대호 선수하고 비교하면 뭐 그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습니다. 홈런 이런 거는 모르겠지만 전체 성적으로 보면 전체 뭐 기여도도 그렇고 보면 뭐 이대호 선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뭐 최정 선수가 뭐 못한다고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최정 선수도 잘합니다. 잘하지만 이대호 선수가 이렇게 은퇴 투어를 못하면 뒤에 선수들이 뒤에 은퇴 투어 해야 될 선수들이 다 부담을 가지고 못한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오늘 뭐 KBO에서 뭐 이렇게 이대호 선수 은퇴 투어 결정했다는 건 정말 잘 된 겁니다. 다른 후배 선수들 늘 위해서도 당연히 잘 된 겁니다. 이대호 선수가 만약에 못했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대호 선수가 은퇴 투어를 못했다. 뒤에 선수들도 부담스러운 겁니다. 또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. 이대호도 안 해줬는데 이대호 선수도 안 해줬는데 또 저 선수는 왜 해주지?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좀 앞으로는 이런 걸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걸로 뭐 자꾸만 반대하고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 누구 롯데뿐만 아니더라도 10개 구단 롯데 빼고 9개 구단 선수들 솔직히 뭐 뒤에 나오는 뭐 아무나 은퇴 투어 해주는 거 아닙니다. 아무나 그냥 뭐 프로 생활 10년, 20년, 20년 했다고 은퇴 투어 해주는 거 아닙니다. 공헌도 해야 되고 성적도 돼야 되고 하기 그런 걸 다 부합이 돼야지 은퇴 투어 해주는 거지 아무나 은퇴 투어 해주는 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뭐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면 그런 거는 반대 안 했으면 좋겠다. 아무리 싫어도 있지 않습니까? 뭐 맞는 거는 해줘야 될 선수들 해줘야 된다고 해야죠. 싫어도 그 선수가 아무리 싫더라도 좀 제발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KBO에서 10개 구단 합의를 해가지고 이대호 선수가 은퇴 투어 뭐 하기로 결정했는데 정말 롯데 선수로 롯데뿐만 아니더라도 뭐 롯데 이대호뿐만 아니더라도 뭐 이대호만 좋은 게 아니고 뒤에 후배들도 좋은 거기 때문에 정말 결정을 잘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KBO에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앞으로 뒤에 뭐 이대호 뒤로 은퇴 투어 할 후배들도 뭐 좀 반대 없이 성적이 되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. 제발 그렇게 반대 없이 뭐 좀 여론이 그런 걸 좀 이대호 전철을 밟지 말고 이대호 같이 이렇게 여론에서 뭐 팬들이 해주지 말아야 된다, 뭐 해줘야 된다 이런 거 싸우지 말고 제발 해줘야 될 선수들은 앞으로는 계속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이대호 선수 은퇴 투어 KBO에서 해주기로 결정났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